안 촉촉한 초코칩에 살던 날, 안 촉촉한 초코칩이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살던 촉촉한 초코칩에 보고, 아, 촉촉한 초코칩이 되고 싶어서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살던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살다가 너는
좋아! 좋아! 잘하고 있다! Do it! Do it! Just do it! Just do it!
<laughs> 다시 할게요, 선생님.
Do it! 그래요, 다시 해보세요. 이 상황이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합방을 했는데 제가 술을 먹고 와도 된다고 말했어요. 네, 그건 인정합니다. 근데 이 정도로 사람이 진짜 꽐라가 될 줄 몰랐어요. 저는 한 병 마시면은 그냥 알딸딸한 상태인데 그 한 병을 마시고 지금 <laughs> 꽐라가 돼가지고 지금 합방 지금 파토나기 일보 직전입니다. 지금 제 기분을 간단하게 말하자면은 그 침팬지 우리에 빠진 일반 관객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 사람들이 어디까지 난리칠지 걱정이야. 이 합방 잘 끝날 수 있을지 기도나 하고 있겠습니다. 아무리 술에 취해도 이 정도 취할 줄 몰랐어요. 그냥 알딸딸한 기분으로 기분 좋게 방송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개가 돼버리시면 저도 곤란하거든요.
아, 그럼요. 저 씻자고 손도 깨끗하게 닦고 왔어요. <laughs> 칭찬해!
아, 칭찬해. 아, 잘하셨네. 아, 칭찬해.
<laughs> 대박!
아, 칭찬해. 아, 예, 아,
칭찬해!
빙남씨, 아무래도 우리 좆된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laughs> 여기서 정상은 나밖에 없나? 아니 왜 나만 볼 줄 아냐고! 아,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합방은 잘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이분들 흑역사는 자기 스스로 남기고 있는 거니까. 어차피 저는 유튜브 각으로 이분들이 얼마나 예, 그 술에 더 꼬라가지고 나중에 자신의 술 취한 모습을 봤을 때 얼마나 민망해할지 나 그거 기대하고 지금 방송 키는 거거든요. 제가 물론 술을 마셔도 된다고는 했어요. 근데 이 정도로 사람이 개가 됐다고 해야 되나? 진짜 말 그대로 개가 됐어요. 저에게 있어서는 이건 지금 개 같은 상황이고요.
기다려봐요, 백설공주씨.
<laughs> 빙남씨,
예, 마녀씨.
마녀 아니고요, 왈도쿤이고요, 스트리머고요.
왈도 도쿤씨.
예예.
가슴이 도쿤도쿤 거리시나요?
술 괜찮죠?
나는 지금 정상적인 상태. 안 그런가, 조마?
그래요? 마카오 좀 그만해.
좋습니다, 조마씨.
난 조마 아니야.
알았습니다, 카카오씨.
아니, 카카오도 아니고.
그럼 진짜
그만해!
네, 반갑습니다.
난,
난 더비남이에요.
아니요, 나는 마카오예요.
난, 난 돌아버릴 것 같아요.
나일왕께서 짜장면을 시키셨다.
난 짬뽕이 좋았어. 어머니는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지.
짬뽕이 꼴리는.
야야야.
야, 우리 그냥 다 때려치고 레식이나 할래? <laughs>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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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나 갑자기 귀찮아졌다.
이걸.
보세요.
자, 사십오 분이 된 관계로 테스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에 읽으셔야지 통과입니다.
선생님, 잠시만요. 오십 분에 시작한다고 했잖아요.
사십오 분에 시작한다고 하셨고요. 본인이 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읽어 읽으세요.
자요. 이거 제대로 읽으면은 나 합, 나랑 합방해주는 거예요?
네.
아니, 왈도쿤이야. 진짜로, 진짜 너 진짜 박박하게 하지 말아라. 다시 읽는다? 아, 아!
서울특별시 특허허가가 허가과장, 허가장이 과장의 광.
<laughs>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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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특별시 특허허가과 허가과장이 허가장이 광장에서 과장되게 말하다 불허가 과장에 가불기에 걸려 허가장이 할 말을 잃었다. 이렇게 하시라고요. 허가가가가가가가 뭐예요? 허가가가가가.
알았어.
다시 기회 드릴까요?
진짜로. 다른 걸로 하면 안 돼요? 저 서울과장 못하겠어요. 촉촉촉 초코칩.
초코칩은 무슨 초코칩이나 드시고요.
진짜로. 아, 제발로.
이거 읽으세요.
제발로 초코칩 한 번만. 진짜 초코칩 잘할 수 있어.
아, 초코칩?
진짜로.
그래.
초코칩, 어! 초코칩 가자 한번 봐봐. 나 진짜 잘할 자신 있어.
잠깐, 그럼 발음 테스트 갖고 올게요. 초코칩 발음 테스트.
음, 진짜 잘해.
어... <laughs>
<laughs> 초코칩 진짜 잘해.
이거 그럼 좀 길어요. 한 그거 한번 읽어보세요.
음, 오케이.
자, 그러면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잘할 수 있어.
악녀씨 이거 통과해야지 저희 합방할 수 있는 겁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 물 한 번만 마실게요.
얼마나 술을...
아, 물 한 번만 마, 마실게요.
저건 술 마신 거 아닙니까? <laughs> 침착하시고.
자, 나 지금 집중했어요.
그럼 디스코드에 올리는 대로 읽으시면 됩니다.
어, 기회 두 번만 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기회, 기회 다섯 번 드릴게요.
기회 두 번, 두 번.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살던 안 촉촉한 초코칩 위에 촉촉한 나라에 촉촉한 초코칩 아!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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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촉촉한 촉촉한 초코칩이 아니라 안 촉촉한 초코칩이 촉촉한 초코칩이에요. 어? 왜 뛰어넘으세요?
나 진짜 진짜 아파하고 싶어요. 진짜, 아, 다시 다시 알았어, 알았어.
<laughs> 할게요. 일단 기회 한번 잃으셨습니다. 자, 두 번째 기회.
네, 근데 다 다섯 다섯 번이라고 하셨잖아요. 다섯 번 다섯 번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네 번 남았어요.
오케이, 나 할 수 있어요. 다섯 번 해주세요.
네, 악녀님 시작하시고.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안 촉촉한 초코칩이 촉촉한 나라에 촉촉한 초코.
땡!
아, 네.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를 빼셨어요. 나라를. 왜 나라를 빼세요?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 진짜 서럽네. 국가가 붕괴됐습니까?
네, 맞아요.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 다시 술 한 번만 말아야 돼요.
술을 왜 말아요? 방송하시는데.
어, 뭐야, 씨발.
왜? 걸 봤어?
왈도쿤님, 왈도쿤님, 이거 보세요. 이거 봐요. 소주를 두 번, 두 개를 나눠서 따랐잖아요.
내가 뭐, 내, <laughs>
대박 사건. 이게 뭐, 이러면 이게 내가 취했다는 증거인가요? 취게 하면은 이게, 하, 진짜, 진짜 됐어요. 말 안 할래. <laughs>
누나, 다음에 하자.
네, 한번 맥주, 맥주 섞고요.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아니, 신지 드세요. 왜 자꾸 섞으세요? 제발요!
<laughs> 기다려보세요.
알았어요.
아니! 방금 아까 다섯 번의 기회를 주신다고 하셨잖아요.
아, 알았어요.
지금 다섯 번이, 다섯 번이나 남았다고요.
두... 알았어요. 알았어요. 세 번째.
다섯 번이나 남았다고요. 어?
알았어요.
왜 거짓말하세요?
알았어요.
다섯 번이나 남았잖아요.
알았어요! 아니, 누가 뭐래요? 그래서 세 번째 하라고요!
다섯 번 남았잖아요. 그쵸? 다섯 번이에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누나, 멱살을 내려놓으시고요.
음!
어, 그래.
좋아. 다시 해볼게요.
해보세요.
아, 아, 아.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살던 안 촉촉한 초코칩이 촉촉한 나라의 초코칩. 아! 잠시만 다시 할게요. 아,
자, 네 번째 기회입니다.
아, 이거는 진짜 다섯 번 기회로 하세요.
<laughs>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이거 번.
아, 아니요. 무한대 드릴게요. 무한대. 될 때까지 하세요.
진짜로 너 되면 너 진짜 나랑 합방해야 돼요. 래프 래퍼들 다 한다고 했어요 나한테.
알았어요.
너 너 알았어.
마, 마음껏 하세요. 무한대 드릴게요. 무한대.
안 촉촉한 초코칩의 나라에 살던 안 촉촉한 초코칩이 촉촉한 나라 초코
계속해. 다 틀려도 상관없어. 그냥 해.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살던 안 촉촉한 초코칩이 촉촉한 나라 아!
됐어. 정신 차려.
안 촉촉한 초코칩에 살던 날 안 촉촉한 초코칩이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살던 촉촉한 초코칩에 보고 아 촉촉한 초코칩이 되고 싶어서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살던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살다 너는
좋아. 좋아. 잘하고 있다. Do it! Do it! Just do it! Just do it!
<laughs> 다시 할게요, 선생님.
Do it! 그래요. 다시 해보세요.
아니 선생님 진짜 들어보세요. 저 지금 근데 지금 다른 사람이랑 통화하다가 지금 선생님이랑 통화하는 거예요. 알고 계신 거.
Shut up!
<laughs> 오케이.
<laughs> Let's go!
다시 한다.
오케이.
자, 정신 차려, 예은. 잠시만, 잠시만 정신 차려. 때려줘.
남녀 편든 날려도 돼?
잠시만. 할 수 있어. 기다려봐. 자, 다시 한다. 다 준비됐어.
그래, 가자!
음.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살던 안 촉촉한 초코칩이 촉촉한 나라, 초코칩 나라에 살 촉촉한 초코칩을 보고 촉촉한 초코칩이 되고 싶어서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갔는데 촉촉한 초코칩 나라의 문지기가 너 촉촉한 초코칩이 아닌데 촉촉한 초코칩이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살아 라고 초코, 촉촉한 초코칩은 촉촉한 초코칩이 되는 것을 포기하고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로 돌아갔다.
좋다, 좋다, 좋다. 오! 고! 오! 그래! 하면 되잖아. 다 틀렸지만 잘했어. <laughs>
아니 잠깐만, 다 틀렸다고요? 다, 다, 다 맞췄어요.
아니야, 다 틀렸는데 노력상 드릴게요.
아, 그치. 대박이야 진짜.
아, 진짜 조동아리 한 대 툭 치고 싶다 진짜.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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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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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지금 주둥아리 때리고 싶다라는 말 들었어요.
아니야, 아니야. 내일의 누나가 현재 누나한테 말하는 소리야. 어, 얘 주둥아리 때리고 싶다. 이 느낌.
야, 진짜 너네 진짜 들어봐봐. 내가 방금 왈도쿤한테 전화해가지고 안 촉촉한 초코칩 얘기를 했다니까? 안 촉촉한
누나 지금 멍멍거리는데 대체 무슨 말을 들으라는 거야? 사람 말을 해 제발!
<laughs>
뭐라는 거야 누나 지금?
너랑 안 놀 거야. 나 너랑 안 놀고 쿠시랑 전화할래.
아니, 님 합방하자며요. <laughs> 아니, 님 합방하고 싶다며요.
아니 지금 지금 그거를 막 아니 들어보세요.
그만해, 제발. 듣고 있어요.
네네네. 우리 들어보죠 한번.
네네네, 들어볼게요.
아니 초코칩 촉촉촉 촉촉
<laughs> 누나도 알겠지, 현재 상태 어떤지.
<laughs> 아니 촉촉한 초코칩 촉촉한 초코칩 어 대박 촉촉한 초코칩 촉촉한 초코칩 얘기를 했는데 왜 왜 나는 합방을 못해요.
네.
아우, 우리 저 몇 시야 지금? 아홉! 아홉 시에 우리 합방하기로 했단 말이야.
어, 지금 웬 이상한 여자가 촉촉한 초코칩을 사람들한테 던지고 있다고 확인됐습니다. 출동해주세요.
어?
아, 나 눈물 날 것 같아요. 나 화장실 가고 싶어. 나 진짜 촉촉한 초코칩 여기 열심히 얘기했는데 화장실 가고 싶어.
어, 지금 트위치 앞마당에 어, 지금 꼬부기 출연 물대포 쏘는 중.
하이드로 펌프겠지. 진짜 이런 말 하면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 좆됐어요.
네.